하나, 둘.
안녕하십니까.
중년들이 꾸며가는
중고포차입니다.
중고포차입니다.
네, 오늘 강원도 고성 자작도의 이 탄 마무리 코스죠. 오늘은 마늘 통삼겹 훈제라고 할까요, 이걸요?
어, 훈제죠.
훈, 훈제인데 수육이야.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거, 오, 예, 저도 수육 같아 보여요.
음.
네, 일단 수육은 아니죠. 네, 통삼겹 훈제입니다. 네, 이 훈제하고 그 다음에 강원도 동해 왔으니까 우리 저희 동해 이걸로 맛있게 먹으면서 한 잔 즐기겠습니다. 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모든 소주는 다 뒤에서 치는구만.
자, 어. 자, 한 잔씩 하시고요. 음. 일반 소주하고 좀 맛이 다른가요?
이게 소주라기보단 청하고 맛이
음.
그죠? 음.
비슷한데 도수가 좀 높은 느낌이요?
그치.
네.
도수는 아까 보니까 십칠 점 오 도 정도 됐었거든요.
약간 독한 청하다, 독한 청하.
음, 음.
청하 같은데 조금 독한 느낌이 있어요.
어. 일단 먹어봐.
네.
네.
자,
아, 그냥 먹어?
일단 고기는 시작은 원래 고기 본연의 맛으로
아, 근데 훈제긴 한데 수육 같아.
음.
음, 나는 수육을 이렇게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 오히려 간이라든지 마늘 냄새가 잘 배겨가지고 괜찮은데?
오히려 이제 물에다 삶으면 좀 약간 질기잖아요.
음.
근데 어, 이렇게 하니까 오히려 질기지도 않고, 음, 되게 맛있네요. 그리고 내가 곁들여 먹을 수 있는 거하고 같이 이렇게 싸가지고 먹으면 그 향을 입힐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굉장히 괜찮네.
마늘이 들어가니까 <clears throat> 고기가 확실히 부드러워져요.
음.
저 고추는 매운 고추일까, 안 매운 고추일까?
안 매운 고추, 안 매운 고추.
하나도 안 매워요.
믿음 내가 또 잘못했구나.
매워요?
난 맵다.
아, 그냥 그렇게 안 매운데.
고추가 달다고 한 건 취소인데,
어?
고추가 달다고 한 건 취소인데 <clears throat> 맵게 맵진 않아요.
아,
이거 그렇게 맵지 않은데, 그지?
어.
아,
아, 그냥 게 매운 걸 잘 못 먹, 잘 못 드시네.
어. 고추와 나는 안 맞는 걸로.
짠. 음.
아, 네, 김치를 또 하나.
이게 온 일 일차고 이제 밤이 딱 저물어 가는데 파도 소리도 너무 좋네요. 술이 정말 너무 술술 잘 들어가네요.
아유. 왜냐면 이게, 아, 고성을, 특히 자작도는 어떻게 보면 처음 와본 건데, 배경이 너무 예뻐. 아, 그, 어, 배경만 봐도, 아, 힐링이 된다는 느낌?
좀 저희만 보기 좀 아까운 배경이죠.
어?
아, 물놀이를 하고 이렇게 소주 한잔 먹고 하니까 너무 졸려요. <laughs> 빨리 먹고 자야겠습니다.
이걸 한번, 응? 두 번 들어갔잖아요.
음.
어우, 불꽃놀이 하는 것 같은데요? 불꽃놀이?
야.
엄마한테 혼나는데. 불장난치고.
음.
불장난하고 불꽃놀이랑 다르지.
왜 엄마가 똑같은 걸 했어요?
예.
음. 한잔 주십시오. 아.
다음에 피디님한테 직화를 해달라 해야지.
저희 중쿠포차 고성인 자작도 오늘의 메뉴 저희가 정말 맛있게 열심히 만들어가지고요 잘 먹었습니다. 고성 바다가 너무 좋아가지고 오늘 물에도 들어갔다 오고 또 그 다음에 이렇게 마지막으로 맛있는 이 바비큐까지 너무 잘 먹었고 너무 행복한 오늘 또 하루가 됐고요. 저희는 다음에도 맛있는 메뉴를 찾아가지고 또 열심히 만들어서 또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저희 방송 마음에 드신다면은 구독, 좋아요 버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청 감사합니다.